이 시리즈는 오랜만에 올리네요. 이거는 제가요, 오뚜기 시리즈는요, 22, 20, 20, 19, 18, 아마 5년 전에 제가 오뚜기 시리즈 4개인가 3개 사진 동영상 찍어서 사진 찍은 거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때 먹어본 제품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새로 나온 제품도 있고 해서 이렇게 많이 사와봤어요. 오뚜기가 많이, 많이 변했나봐요. 오뚜기 오늘 마트 갔더니 오뚜기 시리즈 백색 카레 오뚜기 3분, 이게 3분 카레를 갖다가 백색 카레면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 나온 제품이 있고요. 짜장은 신메뉴가 오뚜기 3분 짜장을 갖다가 이거 변형돼서 나왔고, 짜장은 변한 거 없었어요. 오늘 마트 가보니까. 메뉴는 구성 이렇게 사왔어요. 이게 다인 것 같아 보이죠? 아니에요. 밑에 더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샀고, 이렇게 샀고요. 초 하나, 총 사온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8개 더 있네요. 햄버거 스티커 사왔네요. 다시 카레, sweet chili, 데리야끼, 그대로 짜장, 바베큐 치킨, 스몰 스틱 하이라이스, 미트볼이에요. 이거 다는 안 먹을 거예요. 너무 살이 찌기 때문에 오늘은 카레만 먹을 거예요. 총 8박스 사왔습니다. 죄송해요. 요리를 해서 더 맛있게 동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네요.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구성은 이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8개 사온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게 sweet chili랑 햄버거 스테이크랑 그 미트볼이랑 3분 카레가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일단 나중에 또 오뚜기 다양한 제품이 있으면 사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이 전자레인지 졸린 것도 있고 끓는 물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보통은 바빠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끓는 물에 조리, 여기 이 중에서 이것만 고를게요. 끓는 물에 조리 해수시 3분, 이게 더 물 펄펄 끓고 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이게 더 간편해 보이겠지만, 전자레인지가 더 간편해 보이겠지만 끓는 물이 더 간단해요. 이거는 접시도 이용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시간은 많이 걸리는데 그 자리에서 젓가락으로 건졌다가 가위로 뜯어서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이게 더 간편하다고 생각했어요. 시간은 이게 빠르고 편한 건 이게 더 편하다. 이게 더 맛있어요. 전자레인지보다 끓는 물이요. 하여튼 이렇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되죠. 3분 카레, sweet chili, 데리야끼 치킨, 그대로 짜장, 바베큐 치킨, 햄버거 스테이크, 하이라이스, 미트볼 총 8개 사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